됐다. 여기 한번 찍고 여기로 와서 화물콜연합 어플 설치하는 방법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화물콜연합 차주영 윤범석 상생사랑 마크를 설치를 해줍니다. 설치가 되면 열기를 누르시면 웹 사용 중에 허용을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러면 화물 오다 화면이 나옵니다. 여기를 터치하고 해도 되지만 메인 화면 두 번을 눌러주면 회원가입이 나옵니다. 회원가입 누르고, 예, 처음에 운전면허증, 화물운송종사 자격증, 사업자 등록증, 차량 등록증을 준비해 놓으신 후에 회원가입 막대를, 빨간 막대를 눌러주세요. 약간 동의 서명 누르고 서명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계속 진행. 여기에 전화번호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. 공일공 중복 확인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추천인, 뭐 인터넷 검색으로 하나 찍어줍니다. 비밀번호, 차량번호, 네, 차량번호 넣어주고 이름 써줍니다. 그리고 통수를 선택합니다. 일 톤 카고 적재함 화물콜연합 넣어주고요. 대표자, 네, 이름 넣어줍니다. 사업자 번호 넣어줍니다. 이칠칠 넣어주고요. 이렇게 넣, 네, 사업자 운송 넣어줍니다. 이메일은 써도 되고 생략해도 됩니다. 세금계산서 발행 시에 꼭 필요합니다. 이메일 넣어주세요. 주소 검색에서 방, 자, 이백십육 넣어주고요. 주소 입력 됐습니다. 그 다음에 그러고 우편 받을 주소가 다를 경우에만 입력합니다. 안 그러면 넘어갑니다. 은행명 넣어줍니다. 넣어주고 넘어갑니다. 사진 찍는 여기 서, 준비한 서류를 이렇게 사진을 촬영해 줍니다. 예, 처음에 운전면허증 사진을 찍어 주시고요. 확인. 그 다음에 두 번째 화물 운송 종사 자격증 찍어주고요. 확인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, 사업자 등록증을 찍어줍니다. 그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차량 등록증, 차량 등록증을 보시고 찍어줍니다. 확인 누릅니다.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적재함 보험은 선택이기 때문에 안 해도 됩니다. 스티커는 저희한테 무상으로 받은 다음에 나중에 올릴 수 있습니다. 회원가입하기 가입하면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. 확인 누르면 회원가입이 된 것입니다. 예, 오늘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한번 안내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